자, 오늘 또 라이브 방송 아무도 보시지 않지만 언젠가는 많은 사람이 볼 것을 기대하며 다시 한번 정진해 보겠습니다. 1월 20일자 월리를 찾아서 뉴욕 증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부터 먼저 하시죠. 재미있는 뉴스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자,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 1위 재탈환한 애플 이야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애플이 2021년 4분기 시장 점유율 1위를 재탈환했습니다. 자, 1년 만인데요. 2021년 4분기 전세계 스마트폰 출하량의 22%를 애플이 차지하면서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retake죠. 그러니까 탈환한 거고. 자, 아이폰 13이 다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이폰 13이 2021년 9월에 출시가 됐죠. 그리고 10, 11, 12월 이제 대폭 팔렸는데, 사실 저도 아이폰 13 미니 샀습니다. 미국에서 써야 되다 보니까 사긴 샀는데, 좀 저는 만족스럽진 않지만 어쨌든 아이폰 13이 다 했습니다. 일단 중국 본토에서 대흥행을 했습니다. 아이폰 13이 중국에서 대박이 터트리면서 중국에 인구가 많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사면서 대란이 일어났습니다. 사실 반도체 공급만 원활했으면 아이폰 13 더 많이 팔렸으면 더 큰 실적이 나왔을 걸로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게 가장 큰 원인이었고요. 자, 2위는 삼성, 3, 4, 5위는 중국 몫이었는데 삼성이 20%로 아쉽게 2% 차이로 점유율 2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서 샤오미가 3위, 오포가 4위, 비보가 5위를 차지했죠. 12%, 9%, 8% 순입니다. 자, 보시면 1년 전과 비교해보면은 1년 전에도 애플이 1등이었어요. 그 다음 4분기를 삼성이 이겼고요. 애플, 삼성 이어 샤오미, 오포, 비보가 비슷한 비율로 시장 점유율을 계속 가져가고 있습니다. 근데 아시다시피 애플 같은 경우에는 삼성보다 하이엔드 폰들이 훨씬 비중이 높아요. 삼성 같은 경우에는 저가 폰도 많기 때문에 수익률 차원에서는 애플의 시장 점유율 압도적입니다. 그 매출이나 실제 순이익도 훨씬 크겠죠. 자, 이번 시장 점유율이 발표된 게 고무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다음 주에 애플 실적이 발표되는 건데요. 1월 27일 날 실적이 발표되는데 역대 최고 성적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이폰 13이 아이폰 역대 시리즈 중에 거의 역대 최대 판매량, 즉 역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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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런 게 예상되는 가운데 4분기 실적이 27일 날 발표되기 때문이죠. 자, 시장 예측치는 현재 1180억 달러입니다. 어마어마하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까지 수치들을 압도하는 수준의 판매량, 그 매출 기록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과연 이러한 애플의 성적표가 어떻게 실제 결과로 나올지 기대가 크고, 이게 주가에도 미칠 영향도 상당할 것으로 예측되는 이유입니다.
자, 이와 더불어 한 가지 회사 소식이 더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인데요. 테슬라는 애플의 실적 발표 바로 전날인 26일날 실적 발표 예정돼 있고요. 매출액 예측치는 160억 달러로 역시 사상 최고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다들 아시죠? 이번 4분기 테슬라의 고객 인도 차량 건수가 30만 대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연간으로도 거의 100만 대에 가까운 차량을 테슬라가 이제 하면서 더 이상 전기차 스타트업이나 작은 기업이 아니라 본격적인 양산이 가능한 전기차 기업이라는 것을 요번에 올해 증명을 한 거죠. 그거에 대한 실적 발표가 이제 곧 나오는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예측치도 시장에서 바라본 예측치도 기존 성과에 비해 굉장히 높은 것으로 볼 수 있죠. 근데 테슬라 관련해서는 하나 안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오토파일럿을 이용한 테슬라 운전자가 세계 최초로 살인 혐의로 기소가 됐다는 사실인데요. 문제는 테슬라의 책임도 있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LA 카운티 검찰이 27세 운전자를 살인죄로 기소를 했습니다. 이게 작년 10월에 기소를 했었는데 그 내용이 이번에 공개된 건데요. 그게 알고 보니 이게 살인죄였어 라는 거죠. 살인죄 처음입니다. 자, 오토파일럿을 키고 신호를 무시하고 가속을 했다고 해요. 제대로 운전에 집중 안 했다는 거죠. 그래서 두 명이 살인되는, 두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는데 이에 대해서 이제 검찰이 살인죄로 기소를 한 겁니다. 자, 테슬라는 형사 또는 민사상 책임을 물을 수도 있다고 해요. 이 부분은 아직 진행 중인 사안이니까 확정된 건 아니고요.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서도 2016년 이후에 오토파일럿을 관련된 사고 26건을 조사 중이라고 하니 향후 이러한 건수가 더 늘어날 수도 있다라는 불안함도 있죠. 자, 뉴욕타임즈에 실린 대형 광고입니다. 전면 광고였는데 이게 재미있어서 가져왔어요. 자, 지난주 일요일에 나온 광고인데 Don't be a Tesla crash test의 더미가 되지 말라는 거죠. 충격 테스트에 시형 모형물이 되지 마라, 이 더미 인형이 되지 마라는 건데, 그만큼 이제 테슬라의 자율주행 운전 기술이 완벽하지 않다라는 걸 경고하는 광고죠. 반면 그리고 테슬라를 비꼬는 광고이기도 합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만큼 지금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불안함 또는 비판점이 있다는 거가 이 실적 발표를 앞둔 테슬라의 불안한 요소가 되고 있다. 요거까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황 한번 볼게요. 막판에 많이 빠졌습니다. 뉴욕 증시가 오늘 또 좋지 않았고요. 다 모든 지수가 마이너스 마감을 했습니다. 자, 지표들도 조금 다 좀 혼조세를 보이긴 했습니다. 떨어진 종목도 있고 오른 종목도 있고, 주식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른 종목과 내린 종목이 섞여 있습니다. 자, 오늘 주식에서는 재밌었던 점은 바로 오늘을 기준으로 나스닥이 11월 최고점 대비 현재 10%가량 빠졌다고 해요. 블룸버그 보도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딱 10% 빠져있죠. 근데 이렇게 최고점 대비 10% 이상 빠진 경우가 과거는 아니고 최근엔 겨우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2020년 3월이죠. 3월에 전 세계가 코로나 공포에 의해서 하락을 했던 그때 이후로 이렇게 주식이 많이 빠진 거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 나스닥 기술주의 위기인데 이게 뉴욕의 위기, 이제 전 세계의 위기로 이어질지가 굉장히 주목도가 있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미국 국채 10년물 금리는 소폭 하락을 하면서 시장의 불안감을 조금 잠재웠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유가 같은 경우에 7년 만에 최고가를 기록하면서 조금 시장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있습니다. 유가가 자꾸 빠져도 사실 시장이 좋은 건 아니거든요. 지금 유가가 올라가면서 여행이라든지 이제 경제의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14년 이후 최고라니까 굉장히 오랜만에 최고점을 찍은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전해드릴 소식 바로 불안한 주식시장으로 인해서 현물로 돈이 쏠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금값이 두 달 만에 최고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제 이게 최근 그래프를 보시면 굉장히 급격하게 다이나믹하게 올라갔죠. 이게 역대입니다. 2001년 이후의 그래프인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10년 초반에 굉장히 최고점을 찍었다가 지금 다시 한번 황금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최고점에 비하면 아직은 높진 않지만 최근 기세가 굉장히 높으면서 온스당 1843달러까지 올라가 있죠. 자, 금값은 미국 달러화의 약화와 금리 인상 우려에 의한 공포감 때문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뉴욕 주식시장이 불안하니까 이 시장에 불안한 돈들이 안정자산이라 불리는 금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인 거죠. 문제는 경기 둔화가 본격화되면은 이러한 금강세가 영원할 수 없다는 거죠. 모든 경기가 안 좋은데 금만 좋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러한 양면성 있는 현물 투자에 대한 이슈들이 있는 거죠. 자, 일단은 가장 투자자들이 당장 궁금한 거는 그래서 금이 얼마나 더 오른다는 거예요? 라는 건 텐데, 국채금리를 인상을 감안했을 때 아직 더 오를 수 있다는 겁니다. 국채금리 아직도 너무 낮기 때문에 아직은 더 오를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뜻인데요. 현재 시장 전문가들은 2000달러 이상까지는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1843달러니까 약간의 상승 폭이 여력이 있네요. 자, 은값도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이게 최근 2, 3일간의 그래프인데 팍팍팍 오르죠. 엄청 오르고 있고, 은값의 역대로 보면은 최고점에 비하면 현재도 아직도 한 절반 수준인데 최근에 굉장히 팍팍 오른 거 볼 수 있습니다. 이 역시 뉴욕 증시시장의 불안감으로 반작용으로 인한 현물 자산의 급등을 볼 수 있죠. 자, 은은 이번 주에 한 5% 올라갔고요. 은값 역시 금값과 비슷하게 조금 더 오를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금리와 현물의 관계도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금리가 인상 시 어떻게 될 것이냐는 겁니다. 지금 시장 불안감 때문에 많이 올랐는데 금리가 본격적으로 인상되기 시작하면은 비이자 발생 현물 자산이죠. 그러니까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 금 같은 현물 자산은 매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금리가 오르면 당연히 돈을 은행에만 맡겨놔도 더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죠. 그러면 더 글로 돈이 몰리는 거지 이러한 현물 자산에 돈이 많이 몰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봤을 때 금리 인상이 본격화되면은 금은값은 다시 하락 추세로 간다는 거니까, 현재가 이제 어느 정도 시점 금리가 인상이 본격화되는 그 시점 사이가 금이 오를 수 있는 굉장히 절묘한 타이밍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부분을 어떻게 잘 잡을 것인가, 이게 고민해야 될 포인트가 되겠죠. 자, 금은과 별개로 백금 가격 역시 기대가 큽니다. 백금은 올 한 해에만 1280만 온스를 수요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지난해 1160만 온스보다 120만 온스 정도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이 이유는 잘 아시죠? 전기차의 확대로 배터리와 전기차에 사용되는 다양한 백금 재료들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된 것이죠. 전기차의 확대는 앞으로도 굉장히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그와 맞물려서 이러한 백금의 사용량 그리고 가격 역시 당연히 수요가 늘어나는 만큼 높아질 가능성이 크다. 이런 정도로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